우리가 요한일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 제가 요한일서 말씀을 읽다 보면 꼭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그 느껴지는 건 항상 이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마치 제가 부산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혹시 부산에서 운전해 보신 분 있으십니까? 네, 부산에서 운전을 정말 잘하시면 세계 어느 곳에 가서도 운전을 잘한다라는 표현이 있죠. 부산 운전이라고 네이버에 치면 이런 제목의 기사가 떠요. 자율주행 자동차들도 운전하기 힘들다는 부산입니다. 아무리 고도로 발전된 기술력인 이 자율주행이라고 해도 부산에 가면 운전하기 힘들다고 해요. 그 대표적인 게 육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거리, 오거리가 아니라 여섯 개의 갈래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따라서 차선도 잘 타야 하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신호를 받아야 되는지, 내 신호가 무엇인지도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근데 그걸 모르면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상이죠. 이 요한 서신이 좀 그렇습니다. 이 요한이 쓰는 어떤 문체, 이 글을 쓰는 방향이라고 하죠. 이 문체는 바울이 쓰는 문체하고는 너무 달라요. 이 바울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논리적, 사고적, 순차적인 이 개념으로 글을 씁니다. 그런데 요한은 약간 다른 개념으로 글을 써요. 그래서 글이 서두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계속 반복되는 느낌도 있고 주제 전환도 막 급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말씀인 것 같은데 이 단순한 말씀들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좀 교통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교통정리를 해보자면 이래요. 삼 절 말씀이 뭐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예, 그리스어는 순서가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그를 아는 것은 무엇으로 증명되느냐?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증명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단순하지 않습니까? 사 절에 이어서 그를 아노라 하고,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 절의 연장선상입니다. 비슷한 얘기죠. 그래서 오 절로 넘어갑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이제 틀렸어요. 갑자기 계명 이야기가 나오다가 갑자기 말씀으로 바뀌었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비슷한 단어를 가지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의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은 바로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죠. 앞서 삼 절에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의 계명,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 사람이다.
완전하게 된 사람이다, 완벽하게 이루어진 사람이다라는 거죠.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안다. 예수님 안에 있다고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어떤 표현이냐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의 다른 표현인 겁니다. 육 절로 넘어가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예수님 안에 산다는 얘기가 오 절 말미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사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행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앞서 이야기했던 걸로 따져보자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막 다양한 단어들이 있지만 이 단어를 두 개의 군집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의 안에 있는 사람이고 또 육 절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 안에 사는 사람입니다. 이게 동일한 사람, 예수님을 아는 사람을 지칭하는 거죠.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요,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과 이제 한 부류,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면 이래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완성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예수님을 아십니까? 라고 했을 때 어, 저 예수님 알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해서 답변이 되겠지만 이야기해서 답변되는 것 말고 내가 예수님을 안다 라고 했을 때 아, 저 사람 예수님 아는 사람이야 라고 증명될 수 있는 증거가 있다면 그 증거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서 완전하고 완벽하다라는 거예요. 조금 부담스럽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완벽해지고 완전해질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하는 겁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은 또 헷갈리기 시작해요. 칠 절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내가 지금 이 이야기하는 게 예전부터 있었던 옛 계명이 아니라, 아니, 새 계명이 아니라 새롭게 주어지는 새 계명이 아니라 예전부터 있었던 거다라고 하면서 팔 절에는 갑자기 새로운 계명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옛 계명인지 새 계명인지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새 계명이라는 것은 지금 요한이 새롭게 제시하는 율법이나 새롭게 제시하는 행동 강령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새 계명은 고유명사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굉장히 기나긴 말씀을 했어요. 마태, 마가, 누가는 이 기나긴 말씀을 다 옮겨 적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한은 특이하게 이 기나긴 말씀을 다 옮겨 적었죠. 그 안에 어떤 말씀이 있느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에 삼십오 절입니다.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새 계명이 무엇이냐? 사랑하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이 증명된다는 거죠. 지금 요한이 얘기하는 이 새 계명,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새 계명이 뭐냐라고 요한이 얘기했을 때 그 새 계명은 새로운 행동 지침이 아니라 행동 강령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새 계명이, 그 계명이 뭐죠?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계명을 받아들인 사람은 빛 안에 사는 사람이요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이러한 새 계명을 무시하는 사람은 어둠 안에 있는 사람이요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통틀어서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완전하게 그 안에서 이루어져서 그 완전함이, 그 완전한 사랑이 그 삶의 손과 발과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는 사람, 실천되는 사람, 실현되는 사람입니다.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아주 단순해졌죠. 문장은 굉장히 단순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이 문장을 아, 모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문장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감히 입 밖에 꺼내기 힘들 만큼 좀 두렵고 떨리고 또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계명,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정말 지키려고 애쓰고 고군분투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완벽해져서 그 사랑이 내 손과 발과 입술을 통해서 온전하게 증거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침마다 일어나서 아, 난 사랑해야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랑할 거야. 내가 오늘은 어떤 상황에 닥쳐도 사랑할 거야 라고 수천 번 다짐하고 다짐하면 그날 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랑할 수 있던가요? 불가능합니다. 사실 사랑이라는 게 신비한 게 여러분 다 언젠가는 꽤 오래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사랑을 하셨을 겁니다. 아마 자녀들을 사랑하는 건 말고 남편을, 아내를 사랑했던 순간이 있겠죠. 물론 지금도 사랑하시겠지만 어떤 사랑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를 되돌아보면 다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표현하죠? 그때 그 순간을 내가 눈이 돌았나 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답이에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서 내가 저 사람을 이래서 사랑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애써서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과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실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악한 본성을 타고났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우리 자력으로 무언가를 사랑해야지 애쓰고 수고하면 사랑할 수 있다라는 생각부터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럴 존재가 되지 못해요. 수천 번, 수만 번 다짐하고 다짐한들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절대, 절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럼 문제가 생겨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면 오늘 성경 말씀에 의하자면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될 수 없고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요한이 이야기하는 사람은 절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을 얘기해 놓고선 이걸 지키지 않으면 예수님과 사귐이 없고 교제가 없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지 않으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좀 억울한 마음도 듭니다. 과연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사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문제가 굉장히 컸어요. 제 안에서. 과연 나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말씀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라는 거죠. 근데 한 단어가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단어들은 이게 깊이 살펴봐야 하고 또 특별히 번역된 단어는 될 수 있으면 번역되기 이전의 단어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계속해서 삼 절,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지킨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고 돼 있죠. 우리가 지금 문제가 생겼던 게 뭐죠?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고군분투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해져야 하는데 우리의 삶이 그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서 지킨다라는 헬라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행동 지침이나 행동 강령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게 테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무엇을 실천하다, 무엇을 행동에 옮기다 라는 단어가 아니고요. 보존하다, 간직하다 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앞에 파라가 붙으면 파라테레오, 내가 보는 시선을 고정시킨다 라고 해서 눈을 떼지 않는다, 눈을 떼지 않고 보살핀다, 살펴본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디아테레오라고 하면 마음을 어디에 두다, 쏟다, 소중히 간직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번역되어 있는 이 지킨다라는 것은 내가 행동에서 이 말씀을 실천에 옮긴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 지킨다라는 것은 지금 예수님의 말씀으로 표현된, 예수님의 계명으로 표현된 것을 내 안에서 계속해서 상기시킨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속해서 간직하고 보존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간직하고 보존해야 되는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계명은 뭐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너희를 내가 사랑한 것 같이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기까지 사랑하셨죠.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지금 요한이 이야기하는 바는 그 말씀을 지키면, 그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 뜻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단순히 말씀을 실천하고 행동에 옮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은 날마다 날마다 상기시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생각하는 거라는 거죠. 제가 여기까지 생각하다가 딱 한 문장의 시가 생각났습니다. 저도 이 시를 전체를 다 읽어본 적이 없어요. 딱 한 구절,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절이자 이 시의 제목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찾아서 제가 이 시를 한번 찾아봤어요. 제목이 이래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시인이 쓴 시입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 시가 생각났냐면 우리 모두에게 엄마는 이런 존재 아닙니까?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아는 존재입니다. 그 사랑이 어떤 순간에 어떤 계기적인 사건을 통해서 탁 깨달아지지 않으면 그냥 그 사랑은 날마다 날마다 무뎌져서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아는 사랑으로 굳어져 버리죠. 제가 왜 이 시가 떠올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도 같은 마음을 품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내버려 주셔도 하나님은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배반하고 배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나를 바라보면서도 용서하시는 것, 그리고 이해하시는 것, 품어주시는 것, 하나님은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라는 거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당연히 그래도 되는 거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은 왜 사랑이죠? 하나님은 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당당한 거죠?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요? 우리가 그럴 만한 조건을 갖춰줬기 때문에? 아니면 하나님은 응당 그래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여러분, 신과 인간과 사랑이라는 것의 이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안 해보셨으면 지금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을 향한 인간의 태도가 있습니다. 신이란 존재가 있어요. 그럼 이 신을 바라보는 인간의 행동, 태도가 있겠죠. 그 태도는 어떤 단어로 표현되죠? 그 단어로 표현되는 걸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이런 게 떠올릴 겁니다. 두려움, 경외, 경배, 숭배, 찬양, 무서움, 이런 거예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신 앞에 인간이 두려워하는 건, 무서워하는 건, 신을 경외하고 숭배하고 존중하는 거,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신이 인간을 대하는 겁니다. 이 신이 인간을 대할 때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죠? 정의, 판단, 상벌, 긍휼. 아마 긍휼이 정말 가장 좋은 표현일 겁니다. 이 이상 쓸 수 있는 표현이 없어요. 불쌍히 여긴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 표현들은 다 어떤 거죠? 상벌. 어, 잘했으면 상 주고, 못했으면 벌 주고. 판단, 정의입니다. 지금 신과 인간 이 사이에는 그 어느 누구도, 신도 인간도 사랑이라는 단어를 표현하거나 아니면 사랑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우리가 믿고 있는 모든 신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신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물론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 연인의 감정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는 그 약간 질 떨어지는 신이죠. 인간이 만들어낸 게 너무나도 완벽하고 완전하게 보이는 그런 신들, 그런 가짜 신들 빼고는 우리가 세상에서 진짜 신이라고 표현하는 수많은 종교의 신들을 곰곰이 살펴보시면 그 신이 인간을 사랑했다 라고 표현하는 건 어떤 종교에도 없습니다. 반대로 그 인간이 그 신을 사랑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조차도 없습니다. 존중하다, 존경한다, 경외한다, 경배한다, 숭배한다라는 단어는 들어갈 수 있어도 사랑이라는 단어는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응당, 하나님은 그래야 한다라는 그 응당이 틀린 겁니다. 우리가 이 안에 있어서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사회적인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암송하고 좋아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습니다. 그 이처럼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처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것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증거되고 증명되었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셨죠? 왜 죽으셨습니까? 그 앞에 문장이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 사랑받을 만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 그래도 결단하고 결심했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 그렇게 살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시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물과 피를 쏟아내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갖고 있는 신과 인간의 태도 안에 사랑은 들어갈 자리가 없죠. 근데 그 자리에 기독교에는 없는 다른 것이 아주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Give and take예요. 세상의 어느 종교를 보십시오. Give and take로 다 점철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 얻고자 한다면 그만큼 희생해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 구약시대에는 자기의 자녀까지도 이 몰렉이라는 신에게 갖다 바칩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아서요? 자녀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서요? 자녀를 그때는 너무나 많이 낳기 때문에 한두 자녀 죽여도 괜찮아 라는 마음 때문에 자녀를 갖다 바쳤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세상이건 자녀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세상은 없어요. 어떤 누구건 정말 파렴치한 괴물 같은 인간 빼고는 자녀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인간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드린 거예요. 내어 바친 겁니다. 왜죠? 그 몰렉이라는 신에게 받을 게 있으니까, 요청할 게 있으니까, 요구할 게 있으니까, 그걸 반드시 받아야 되겠으니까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갖다 바치는 겁니다. 이게 give and take의 모든 종교에 점철되어 있는 핵심 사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안에는 이 give and take가 없어요.
여러분이 열심을 다한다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더 많이 베풀어 주시나요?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되게 펼쳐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외로 주시는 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표현하죠. 그 은혜의 깊이와 가치는 다 남들마다 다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그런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사랑받거나 내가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은 인간의 착각입니다. 그 생각에서부터 시작하니까 하나님은 응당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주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이 막 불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 생활했는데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겼는데요. 하나님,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요. 하나님 왜 그러세요? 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그래도 되는 줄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당연히 응당 우리를 사랑해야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신은 인간을 사랑해야 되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도 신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숭배하고 존중해야 되는 존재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너희 이웃과 너희 주변의 사람들을 내가 너희에게 사랑을 베푼 것처럼 사랑하라 라는 거죠. 여기에 저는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지켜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건 세상 어느 종교에도 다 있습니다. 세상 어느 가르침에도 다 있어요. 세상 도덕에도 윤리에도 다 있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열심을 다해서 사랑하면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 다 있어요. 근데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나에서 끄집어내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랑을 배 받았는지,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사랑을 부어주셨는지를 날마다 날마다 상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 사랑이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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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차면 그때부터 흘러 넘쳐 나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요한 서신이 이야기하는 바가 그겁니다. 오늘 요한이 얘기한 바가 이거예요. 지금 그 당시 사회가, 그 당시 교회가 이단이라는 가르침 때문에 이 이단을 경계하기 위해서 분열되는 거예요. 서로가 사랑했는데 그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겁니다. 서로가 품어줬는데 그 품어줬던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의심하고 분열되고 나뉘어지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꺼내든 카드가 그거예요. 봐, 우리가 열심을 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을 내서 무언가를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 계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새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그 새 계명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되새기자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되찾자라는 겁니다. 그 사랑이 차고 넘쳐서 다시 분열되고 나뉘어졌던 이 교회가 봉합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그 사랑에 깊이 한번 들어가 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시절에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터툴리안이 전도할 때 이런 말로 전도했다고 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처럼 서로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처럼 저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으세요? 이게 전도의 캐치프레이즈였어요. 당시 사람들은 이 말에 거의 다 수긍했던 겁니다. 근데 이 캐치프레이즈를 오늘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어요. 여러분이 나가서 전도할 때 보십시오. 저 교회만큼 사랑이 넘치는 곳이 있습니까? 이 세상 어느 공동체가 교회만큼 행복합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 자신도 확신 있게 그 문장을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걸 듣는 사람도 아, 그렇지, 맞아, 그래 라고 답할 수 있겠나요? 없을 겁니다. 사랑이 사라진 지 꽤 오래됐다라고 표현하죠. 사랑이 사회에서만 사라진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사라졌고, 전 교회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사회에서 나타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교회 안에 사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소멸되고 있는 거죠. 윤리와 율법과 계명과 무엇을 지켜야 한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라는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난무하지만 사랑하고 품어주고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은 너무나 많이 사라진 거죠. 왜일까요? 사람이 도덕적이지 아니하여서요. 도덕이 점점 더 해이해졌기 때문에요. 우리의 열심이 소진됐기 때문에요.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열심을 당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지 않았어요. 해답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응당 그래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이 고귀하고도 이 정말 크나큰 은혜의 문장을 뭐 하나님은 응당 그래야지, 하나님은 그래도 되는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납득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채워져서 차고 넘쳐야 흘러가는데 채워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늘을 향해서 비수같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하나님 사랑한 것만큼 하나님 나도 좀 사랑해달라고.
마치 이 빗나간 자식이 엄마 아빠를 향해서 엄마 아빠 왜 나 낳았냐고, 나 이 모양 이 꼴로 살아가는데 엄마 아빠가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 크나큰 사랑을 다 응당 그래야 하는 것으로 일축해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기에 앞장서기 시작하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사라지고 우리 안에 사랑이 사라지니까 우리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의 공동체는커녕 사랑이 사라진 안타까운 교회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다시 한번 애쓰고 수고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이 정말 결단하고 결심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사랑해야지! 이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응당 사랑하셔야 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이 이 세상의 어떤 종교와 어떤 신과 비교해서 얼마나 크나큰 일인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 은혜가 차고 넘쳐야, 그 사랑이 차고 넘쳐야 우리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거고, 우리 교회가 사랑의 교회가 되는 거고, 여러분이 서 계신 그곳이 사랑이 넘쳐 흐르는 장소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다 잊어버리셔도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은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에 대해서 날마다 날마다 상기하고 기억하시는, 그래서 그 사랑이 여러분의 손과 발과 입을 통해서 흘러가는 그 귀한 역사를 진정으로 볼 수 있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